한 학생을 아침에 일찍 만나서 등교를 시켜준다거나 아니면 하교할 때도 집에 데려다 주는 거예요. 가깝다는 이유로. 고등학생과 선생님이 어떤 연애를 한다? 불륜관계다? 어, 되게 당돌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졸업하고 선생님이랑 결혼하겠다라는 구체적인 계획을 서로 세우면서. 안녕하세요. 김보람 변호사입니다. 네, 놀랍게도 이런 사건들이 종종 있습니다. 사실 대학교에서 교수와 학생 사이의 불륜은 뭐 조금 더 흔하고요. 이것도 흔하다고 하면 많이 놀라시는데 더 놀라운 거는 이제 고등학생과 선생님 사이의 불륜이 있습니다. 놀랍죠. 물론 더 나이가 어린 경우에 어떤 관계들이 문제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이런 케이스들을 이제 저희가 뉴스에서도 접하듯이 불륜이라기보다는 어떤 범죄나 형사적인 문제가 될 수 있는 케이스들이 좀 더 많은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러지 않고 상호작용이었다. 쌍방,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선생님과 제자 사이에 연애를 했다. 물론 유부남, 유부녀 선생님과 했다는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케이스는 흔히 불륜이라고 생각하기가 힘들죠. 왜냐하면 선생님이 학생을 좀 챙길 수 있고 학생도 선생님을 따르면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이게 좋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고등학생과 선생님이 어떤 연애를 한다? 불륜관계다? 고등학생이랑 선생님, 미혼의 선생님과 이런 연애를 한다는 것도 일반적이지 않은데 기혼의 선생님과 불륜관계까지 나아간다는 거는 사실 상상하기가 좀 힘들죠. 시작은 항상 이제 비슷한데 배우자가 등교 전 정규 수업 시간이나 뭐 보충 수업 이런 게 아닌데 학생들을 유독 많이 챙기는 거예요. 그럼 처음에는 아, 되게 열정적인 선생님이구나. 어, 우리 배우자가 되게 열정적으로 아이들을 챙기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이게 좀 과한 거예요. 너무 일찍 출근하고 퇴근도 좀 시간도 좀 늦어지는 것 같고 왜 그러냐라고 보면 뭔가 중복해서 거론되는 학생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배우자 입장에서 좀 신경이 가기 시작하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생님이 학생을 챙기는데 학생이 선생님을 따르는데 그거를 문제 삼는 거는 지금 어, 내가 괜히 의부증인가 의처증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별다른 문제 제기를 못하고 지냈어요. 근데 이게 점점 친하게 지내는 게 뭐 정도가 심해지더니 한 학생을 아침에 일찍 만나서 등교를 시켜준다거나 아니면 하교할 때도 집에 데려다 주는 거예요. 가깝다는 이유로. 근데 자기들도 그게 이상하다고 생각했는지 학교 바로 앞에서 차를 타거나 내리지는 않고 조금 떨어진 곳에서 차를 내려주고 이런 행위들을 반복합니다. 이때부터는 배우자도 좀 신경이 쓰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 제기를 하지만 당연히 상대방 입장에서는 아니 가까운 데서 애가 살고 있어가지고 내가 어차피 출근하는데 차 좀 태워줬다 이렇게 해서 다툼이 조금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신경을 쓰던 찰나에 배우자랑 그 학생이 주고받은 카카오톡이 발견이 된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 완전히 연인 사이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이랑 제자 사이의 대화가 아니고 그냥 연인 사이의 대화인 거예요. 그래서 서로 이미 말을 놓고 있고 뭐 애정행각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사실은 거기에 이제 어떤 관계까지 있었다는 걸 추단할 수 있는 내용들까지 확인이 됩니다.
결국 위자료 청구 소송을 진행을 했고, 이런 경우에는 피고가 미성년자가 되는데 이 미성년자를 상대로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결국은 위자료가 인정이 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사실 이런 케이스들이 또 여러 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물론 아주 자주 발생하는 케이스는 아니에요. 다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상황 자체는 비슷했어요. 어떤 학생을 좀 많이 챙기는 것 같고 배우자가 이미 그 부분에 대해서 신경이 거슬리기 시작했어요. 여기도 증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제 고민을 하던 찰나에 여기는 어떻게 발각이 됐냐? 블랙박스를 확인하게 됐습니다. 블랙박스를 보니 뭐 하교 같이 하는 건 물론이고 데이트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대화 내용을 들어보면 이제 배우자도 비교적 나이가 좀 젊은 선생님이었고 학생은 이제 고등학생이니까 나이 차이가 제 기억에 한 일곱, 여덟 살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어, 되게 당돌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졸업하고 선생님이랑 결혼하겠다라는 구체적인 계획을 서로 세우면서 이 배우자는 어떻게 하면 내가 이혼을 할지에 대해서까지 이 학생이랑 얘기를 나누는 대화 녹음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케이스도 이혼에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자, 학창 시절에 사실 미혼의 예쁘고 잘생기고 멋진 선생님들에 대한 동경은 누구나 한 번쯤 추억이 있죠. 근데 거기에서 나아가서 이렇게 기혼의 선생님이랑 불륜까지 나아간다는 거는 사실 상상하기도 힘들고, 저도 이 일을 하면서 아, 이런 케이스들이 있구나라는 걸 좀 접하고 많이 놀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이런 케이스에서도 마찬가지로 입증에 있어서 조심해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앞서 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반적인 성인 남녀 간의 만남이 아니고 선생님과 제자라는 특수한 관계죠. 그러면 선생님이 제자 챙길 수 있고 제자가 선생님을 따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좀 친밀하고 잘 챙기고 서로 신뢰관계가 두텁다고 해서 이걸 부정행위다라고 보기는 힘들겠죠? 재판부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케이스들도 다른 일반적인 케이스들보다는 보다 직접적인 증거가 필요하고, 이런 상황의 당사자분들은 반드시 이런 증거, 상대방이 주장하는 내용들을 검토를 해서 변호사 상담을 받으셔가지고 어떤 식으로 공격을 해야 할지, 방어를 해야 될지, 대응을 해야 될지 전략을 짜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